이천이십사 년 서울의 팔월 평균 기온은 지난 십구 일 기준으로 삼십 도를 웃돌았습니다. 밤에도 기온이 쉽게 내려가지 않고 있는데 지난 칠월 이십일일 이후 무려 이십팔 일간 열대야가 지속되었습니다. 습하고 더운 날씨 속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승객들도 상당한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높은 이용률을 보이는 서울의 지하철에서는 어떤 불편함이 접수되고 있을까요? 지난 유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서울교통공사에 접수되었던 냉난방 불편 민원은 오만 천백사십오 건입니다. 주요 민원은 에어컨 고장, 너무 덥거나 춥다는 내용 등 다양합니다. 군자 차량기지에서 실제 서울교통공사 직원들과 인터뷰를 통해 냉난방에 관한 궁금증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냉난방 민원으로 덥다는 민원과 춥다는 민원이 동시에 들어오면 어떻게 해결하나요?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승무원이 방송을 통해 덥다와 춥다 민원이 동시에 접수되어 조치가 쉽지 않은 상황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라고 안내하고 양냉방칸 운영을 안내하며 승객들이 해당 칸으로 이동하도록 유도합니다.
냉난방 민원은 보통 어떤 시간대에 가장 많이 들어오나요?
승객이 많은 출퇴근 시간에 압도적으로 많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냉난방 민원이 이 시간대에 발생합니다.
사람이 많이 몰리는 출퇴근 시간에라도 환경부가 고시한 온도 기준보다 온도를 낮춰 냉방을 가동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공공기관으로서 환경부가 지정한 온도 기준에 따른 에너지 절약 의무를 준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막상 온도를 더 낮추면 객실이 춥다는 민원이 들어오는 등 다른 애로사항이 생기고 있습니다.
최대한 시원하게 지하철을 탈 수 있는 팁 같은 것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객실 양 끝 교통약자 배려석 쪽에 서 있는 것인데 냉방 설비가 이쪽에 더 많고 출입문 개폐 간 유입되는 외부 열기가 적어 객실 중앙에 비해 이에서 사 도, 많게는 육 도까지 더 시원합니다.
또한 객실 설정 온도가 같아도 열차에 탑승한 승객의 수, 외부 날씨 등에 따라 차내 온도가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온도 조절에 어려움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다음으로 냉난방 민원 감소를 위해 서울교통공사가 기울이는 노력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마다 느끼는 체감온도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서울교통공사는 냉난방장치 가동, 승객의 탑승 정도 등을 고려하여 객실 온도 정보를 적극적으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열차 혼잡도 정보를 제공합니다. 열차가 혼잡할 경우 객실 온도가 올라갈 수 있는데 또타 지하철의 혼잡도 예보 기능을 통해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이 호선과 삼 호선에서 실시간 혼잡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양냉방칸의 운영입니다. 여름철 전동차 일반 객실의 냉방기 설정 온도는 환경부가 제시한 적정 냉방 온도 중 가장 낮은 이십사 도로 설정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추위를 느끼는 승객은 일반 객실보다 약 일 도 정도 높게 운영되는 양냉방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양냉방칸은 일, 삼, 사 호선은 네 번째, 일곱 번째 칸, 오, 육, 칠 호선은 네 번째, 다섯 번째 칸, 팔 호선은 세 번째, 네 번째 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승객들은 자신이 탑승한 구간에 따라 이를 참고하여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서울교통공사는 최대한 많은 승객에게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냉난방 관련 민원을 보다 효과적으로 접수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민원 접수는 서울교통공사 챗봇, 또타 이십사, 그리고 모바일 어플 또타 지하철을 이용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민원 신고 전 필요한 정보는 접수자가 타고 있는 노선, 그리고 열차의 객실 번호 네 자리입니다. 칸 번호 네 자리는 열차와 열차 사이의 출입문 위 혹은 출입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든 정보를 입력한 후 접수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접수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단, 접수 시 주의해야 할 점은 한국철도공사 등 다른 운영사가 운행하는 열차의 경우 해당 운영사의 민원을 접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서울교통공사는 하절기에도 쾌적한 지하철 이용 환경 조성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지하철 이용 중 냉난방 관련 조치가 필요한 경우 또타 지하철 어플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사람마다 느끼는 체감 온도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불편하시더라도 공감과 이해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